제가 자주 가는 단골 식당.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그렇지, 어디 앉을까? 어디 앉아?
언니, 언니가 예쁜 쪽에 앉아.
어디? 모르겠어. 난 여기 아닌 것 같아.
오, 이랑 씨네.
어, 뭐, 오늘 아씨처럼.
아씨처럼.
왜 예진 아씨 같이.
꼭 곱단이 같은.
곱단이, 그렇지. 야, 그 곱단이라서 다행이다, 야.
어.
내가 있으면 언년이지, 언년.
아, 언니 bridal shower 때.
아, 이렇게 친하구나.
저렇게. 아, 보라하고 이랑과 지민. 음.
저희 셋이 여행 메이트거든요.
네. 와, 여기서 언젠가 한 번 찍을 줄 알았는데 찍네.
그니까. 자연스럽게 저희 이렇게 가면 찍으면 돼요.
네, 지금 찍고 있어요.
아, 찍고 있어요.
네. 아유, 감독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물 좀 마셔도 돼요?
알아?
저번에 뵀었잖아, 그지?
저희 땅이니까.
언제?
네, 안쪽으로.
우리 그때, 우리 그때 야부리 타는 거 찍었었잖아.
좋네요.
아, 그땐 찐술 먹었잖아, 우리.
맞아. 그, 헉, 어머, 언니 임신 전이었네.
야.
음, 술 겁나 먹었는데 맥주 시켜가지고.
여전히 먹고 싶어?
언니 그날.
짜라짜라짜짜짜.
아, 옛날 사람들 알지?
아, 내 마지막 행복한 날이었어.
너무 좋다, 오늘. 아이, 좋다.
아, 저랬었는데. 아, 진짜 행복했었는데. 아, 돌아가고 싶다, 저 때를.
나는 이제 거사를 치르면.
거사, 언제적 거사야?
그 뭐라 그래야 돼?
아,
근데 아무튼 를 얘한테 빼앗겼으면.
그게 더 이상했어.
저희는 이제 야한 얘기를 많이 해요. 저희끼리 있으면. 네, 이게 제일 재밌거든요.
지미 오, 오늘도 예쁘네.
그러게, 오늘 곱네. 언니는 매번 예쁘네.
아유, 이렇게 주거니 받거니.
이게 점잖아졌다.
어, 술이 안 들어가서 그래.
그치, 저 때 비하면.
점잖아진 게 아니라 이게 정상이야.
아, 그치. 이게 정상이.
아, 그래?
아까 조금.
어, 아까, 아까는 술 먹고 막 그랬잖아.
아.
네.
이게 아주 정상이야.
이게 정상이구나.
그래, 점잖해져 보인다.
음.
그치?
일단 시켰어. 제육자글이랑.
아, 시켰어?
아, 제육자글이?
원래 삼겹살은 소리가 좀 많이 나서 제육자글이랑 닭볶음탕.
아.
어머, 이모님 안녕하세요. 어머, 이모님 안녕하세요.
제육. 아이고, 어머니 안녕하세요.
어머, 이모님 오늘 방송 출연하신다고 더 이쁘게 하고 오셨네.
네. 우리보다 메이크업이 훨씬 세.
이쁜 언니들 온다는.
야, 정말.
어머, 어머.
임신했잖아, 이모.
이모 저 애기 가졌잖아요.
진짜?
네.
바다 다음.
여기서 맨날 술 먹고 넘어지던 언니였는데.
술 못 먹고 잘 됐어.
<laughs> 잘 됐대.
어머, 왜?
응, 아유, 아, 애기 이쁘게 키워야지.
그렇죠, 맞아요. 아, 반갑습니다.
아이고, 축하합니다.
아, 축하합니다.
축하하고 축하하고.
예, 축하할 일이 참 많네요.
나만 축하할 일이 없네.
예.
그렇지.
뭘 축하할 일, 너 축하할 일 만들어야지 빨리.
그럼.
뭘 만들어.
빨리 만들어야지. 지민이만 이제 시집 보내놓으면 우리 끝났다. 근데 얘 얼마 전부터 애기 낳고 싶다고 그러더라.
음, 그러니까 이제 이제 좀 마음의 문을 좀 여는 것 같아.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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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성국 오빠가
응.
어, 어, 어.
그 시훈이가 배에 있을 때부터 태어난 과정을 다 보고 태어난 첫날 우리가 당일날 봤잖아.
어, 어.
너무 울컥하고 내가 시훈이를 지금도 막 마치 키우고 있는 것처럼 자라는 거 막 업어 키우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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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그냥 약간 감격스럽더라고. 그래서 처음으로 그걸 보고 애기 낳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
응, 그 지금도?
솔직히 말하면 나는 근데 막막해.
솔직히 얘기해라. 너 또.
이 사람과 내 사람, 아니, 나와 그 사람 사이에서 애가 낳으면 막막해.
왜?
그냥 너무 닮을까 봐, 그 사람.
야, 닮, 야, 나는 진짜 난 준호찡만큼 사람이 너무
어, 어, 가을면 어때? 응.
아, 착한데
착하고 순수하고 매력 있고 매력 있고
언니, 근데 우리는 안 살아. 언니, 근데 우리는 안 살아봤잖아. 살아본 사람은 또 다를 수도 있지.
살아본 사람은
살, 살질 않아, 나도. <laughs> 왜, 아니, 그,
아무튼 어쨌든 가까이 한 사람은.
그리고 부, 부드럽잖아.
그런, 아니, 그런 한량 같은 걸 닮을까 봐.
음, 음.
게으르고 막 그런 거 있잖아. 막 퍼주고 막 그런 스타일을 닮을까 봐.
음, 음,
난 막막 한 명으로 족하거든.
음. 그럼 그래서 싫다는 말이야 지금 또?
아니, 막막한데 낳고 싶다.
막막한, 어, 막막한데 나 결국은 낳고
막막한데 낳고 싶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싶다.
그렇지. 근데 나는 연애하는 거는 되게 좋은 것 같은데 연애한 김에
누구 하나 부추기지 않아. 응.
결혼한 김에 애 놓는 거야.
결혼하는 게 좋고, 그치. 결혼한 김에 애 놓고 애 놓는 게 좋고.
언니는 애 낳은 게 너무 좋아서 그래.
와, 언니 나도 진짜 달라.
그냥 그런 것 같아. 어.
나 너무 결혼 잘한 것 같고 너무 애 잘 가진 것 같아.
응.
너무
응, 응,
진짜로?
행복, 너무 행복해.
응. 그치, 그치, 그치.
애를 낳지도 않았는데도.
그럼.
어, 요즘만큼 사랑받는 게 한 번도 십 년 동안 오빠를 만나면서.
어. 그렇지.
형부가 잘해줘?
아, 너무 잘해주지. 나는 지민이의 문제는 이거라고 봐. 둘 다 누군가가 적극적으로 하자! 이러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
응, 진짜.
근데 그게 보통 남자가 돼야 되는데 준 선배가 그걸 안 하잖아, 사실.
그렇지. 왜 안 한대?
그 난 그게 너무 답답하고 솔직히 너무 무책임한 거 아니야? 나 이런 생각이 든다니까?
야, 근데 그때
그냥 결혼 날, 식장 예약하고 결혼 날짜만 잡으면 모든 건 다 그냥 수순대로 다 갈 수 있는데 이걸 안 하는 거. 제일 큰 거 식장, 아니 그 결혼 날짜를 안 잡는 거. 그게 너무 답답한 거야.
얼마 전에 신점 봤다는데
어.
그래.
가을에 결혼운이 있고 내가
어.
올 가을?
어머.
애가 둘이래.
어머. 너가?
그래서 가을에 누구랑 결혼하시냐고 물어봤지.
<laughs> 야, 근데 진짜
<laughs>
어. 어, 가을에.
가을에 결혼하는 거 아니야, 너랑?
내가 올 가을에 결혼운이 있대. 근데 한다면? 결혼한다면 무조건 봄. 사월.
왜?
난 따뜻한 게 좋아, 언니.
음.
더운 거는 내가 드레스 안에 막 땀나고 이런 게 너무 싫을 것 같고 추운 건 제일 싫고.
오월.
응.
그렇지. 겨울에 결혼하면 그리고 여기 닭살 엄청 돋아.
어, 맞아.
<laughs> 추워가지고.
네.
그러려면 지금 빨리 서, 서둘러야 돼.
애가 둘이래.
지금 벌써 이월인데 오월 가을이려면.
그럼 지금 예약 안 돼.
그러니까 근데 사실 지금 딱 하기 딱 좋거든.
칠월이면은 구, 팔월.
시기, 시기적으로다가 가을에.
할 거면 지금 예약해야 돼.
그럼 지금 가을 하러 가자. 당장.
그러기에는 그러기엔 내가 집을 재계약을 또 해야 돼. 올 사월 달에 계약이 끝난단 말이야. 음. 끝나는데 일 년 연장을 더 하실 거냐고 부동산에서 벌써 연락이 왔어.
그래서 너가 한다고 했지? 솔직히 얘기해봐.
한다고 확답은 안 했는데 해야 될 것 같아요 라고는 얘기해서 보통 세 달 전에는 알려줘야 되잖아, 집주인한테.
음, 그치. 그치.
거기도 구해야 되니까. 근데 나는 이제 이렇게 계속 고민하고 있었는데 김, 준호증이 자기 집을 계약을 연장을 했더라고. 자기 집을 계약을 연장을 했더라고. 나한테 일말의 얘기도 없이.
자기 집을 연장을 하고 그러면은 연장한 집에 너를 데리고 오려고 일단 연장부터 한 걸 수도 있잖아.
그렇게 게, 생각 많은 사람이 아니야. <laughs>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그렇게 계획적이지 않아?
어, 진짜 너한테 한마디도 안 하고?
나랑 상, 그러니까 아, 어떻게 할까 계속 의논 중에 본인이 연락이 온 거야. 나 오늘 연장했다 일 년. 너도 해 이렇게.
어머!
너도 해 이렇게.
어머!
연락이 온 거야.
어머!
어머.
와, 이거는 뭐 결혼 일 년 미...
어, 그럼 뭐야? 일 년 동안 결혼 안 한다는 거잖아?
음, 그렇지. 그 얘기란 거죠, 언니.
아 근데 또 말이 달라요. 뭐 일 년 안에 하면은 뭐 빼고 나오면 되니까 뭐
빼면 되니까?
언제든 빼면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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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는 얘기는 하는데 그래도 이제 이게 선 얘기, 후 계약 요런 느낌이 좀 다른 거야.
아, 사실 뺄 수는 있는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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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결혼이 문제가 아니다.
왜? 뭐가 문제인데?
아니 너무 문제가 많아. 사, 산이 많아.
야, 근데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 사실 둘 다 연장을 해도 까짓거 둘이 결혼한다는데 뭐 그 전세 조금 남은 뭐 그게 문제냐.
그치, 맞아.
그것 때문에 너무 속상해하지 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갑자기 또 좋은 집이 나가지고 이사 가자 이렇게
결혼할 그럼 그럼
아니 우리 언니,
했는데,
그럼.
아니 우리 언니 중요한 결혼 얘기 나온 적이 없다니까.
이렇게 했는데, 그러니까 나오라고 좀.
야, 이거 진짜 야, 진짜 준호증한테 얘기하고 싶다.
좀 해. 근데 난 너무 맨날.
왜 그런지.
지금 뭐 하나 전화해볼까?
야, 근데 살짝 마셔도 돼? 물 마셔.
응, 나 겁나 먹었니?
그래? 아, 얘는 뭐 음식도 안 가리고 희한해.
네.
뭐해?
어?
뭐해?
나 어디 이동 중인데?
<coughs> 그래.
뭔 중이라고?
응,
이동 중.
일, 일 다 끝났어?
응,
음. 지금 보라 언니랑 이랑 언니랑 있는데
응.
뭘 튀어?
나 집에 가고 있는데?
그러니까 여기 월 튀어?
응.
그리고 님께서 오라면 가야지.
근데 왜 잠깐 고민했지?
확실히 지민이가 잡고 살긴 해요.
어.
딱 봐도.
응.
그러네.
나 같으면 저런 말.
그렇지.
급졸아요.
어.
그리고 님께서 오라면 가야지.
근데 왜 잠깐 고민했지?
아니 아니 아니야.
아, 좀 머뭇한 것 같아.
지금 머뭇했지.
지금 스크린 가려고 하다가 계약 바꾼 그런 지금 목소리여서 약간.
촬영 끝나고 나도 뭐 이게 볼 게 있었거든 집에 가서.
어.
응.
그 여기서 보면 되잖아. 근데 왜 머뭇거리지? 오라고 하면은 원래 옛날에는 튀어왔잖아.
와.
응, 튀어, 빨리 튀어가야지 지금.
음.
튀어갈게. 어.
몇 분 안에 오나 볼게.
어, 어, 그래 그래. 어딘데?
여기 미.
오케이.
어.
술은 많이 못 먹어. 나 어제 기루랑 잔뜩 먹었어.
아이고 성근네.
내가 내가 이런 거 진짜 싫어하거든. 딴 데서 술 많이 먹어서 나 나랑 있을 때 쉰다고 하는 거 제일 싫거든.
맨날 맨날 너무 매너 없어.
왜 나랑 만나면 쉬어?
일단 갈게 하면 되지 무슨 말이 이렇게 많아.
그런 얘기를 하지 말라 기분 짝치게.
아, 나도 나도 어제 말술했어요 말술 남편이랑.
나도 취했었어 어제.
그럼.
한마디 했다가 지금 몇 마디 받은 거 봤지?
그렇지. 아,
맛있게 한번 먹어보자 가서.
알았어.
아! 맛있게 먹어보자 가서.
알았어. 빨리 와.
이런 파이팅으로
아주 좋아.
진짜 단순하다, 그치?
리액션 좋았어. 빨리 와요.
어,
음. 나 이것 때문에 여러 번 싸웠어. 예전에 이제 나 나를 한 일주일에 한 번 막 열흘에 한 번 만날 때가 있잖아.
어.
음, 자주 못 만나니까. 근데 만날 때마다 어 나 오늘은 술 좀 쉬고 싶다 이래.
딴 데선 다 먹고 오면서.
어 너무 많이
열흘 만에 만나는데 술 좀 쉬고 싶대.
어, 왜냐 왜 왜 이러면 딴 데 너무 많이 먹었는데 너 만났을 때 좀 간을 좀 쉬고 싶다 그래서 나는 딴 데서 안 먹고 너 만나서 먹으려고 기다리고 있는 사람, 사람인데 어떻게 이렇게 서운하게 얘기를 하냐고.
그치. 어, 어. 그렇지.
어떻게 이렇게 서운하게 얘기를 하냐고. 딴 데서 좀 쉬고 나 만났을 때 좀 달려주면 안 되냐. 이걸로 옛날 많이 싸웠어.
어, 완전 다르지.
아, 반대구나.
완전 입장이 이렇게.
반대네.
저렇게.
어, 저 입장 이해간다.
이거 공감하는 여자들 진짜 많아.
진짜 많아.
음, 음, 음,
나도 완전 공감. 나 완전
아니, 나- 남자도 공감할 것 같아.
그렇지.
이거 보면서 지금 집에서 지금 치맥 뜯고 난리 났을 거예요 지금.
그럼 좀 반성 좀 하세요.
그렇지.
의견이 분분할 거예요. 이걸로 옛날 많이 싸웠어.
근데 결혼하면 더 심해져 그게.
그치.
나, 너 알잖아. 영훈 오빠가 나랑만 술 안 먹는.
맨날 집에 가면 안 먹어.
어, 안 먹고 밖에서 다 먹고 오고.
응.
근데 결혼하면 더 그래.
언니 술 좋아하는데.
어.
완전 아예 안 먹어. 이제 이렇게 이제 되더라고.
난 아니야. 나는 너무 나한테 먹자 그러고
둘이 맨날 먹잖아.
어, 진짜?
제발 좀 바깥에서 좀 먹어. 그러면 음, 싫어. 난 너랑 내 반쪽 너랑 여보랑 오직 여보랑.
음. 어.
막 이런 식이야.
형부 친구 없지?
<laughs> 아니 지금 몇 안 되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러니까 조금 떨어져도 되겠는데 참 그랬으면 좋겠는데.
그러니까 이 세 명의 남자들의 들을 딱 중간에 만났으면 좋겠어.
그러게.
그 딱
부모님한테 잘하고 여자한테 잘하고,
그렇지.
잘하고.
매력적이고 따뜻하고.
그렇지.
어.
인맥 관리 잘하고.
입맛 관리 잘하고.
야, 머리가 너무 크잖아.
아, 이거 너무 웃긴다.
머리가 왜 이래? 요 딱 중간.
딱이다, 딱이다, 대박이다.
아, 근데 나는 이 셋 남자 중에서는 그래도 김, 김용이 나은 것 같아.
어. 아, 김영훈?
아, 그래?
어, 김용이 나은 것 같아.
아, 정말?
그럼 나도 이 셋 중엔 김준호가 제일 나은 거 같아.
아이씨! <laughs> 나는 솔직히.
언니는? 언니는?
아, 난 내, 당연히 내 남편이지.
아니, 뭐야.
아유,
어. <laughs> 서로 욕하다가 욕하다가.
어, 다 그렇게 되는 거지.
아유. 그래도 바로 온다 그러네.
아, 와야지.
그러니까. 근데 준호증이 보면은 그렇게 막 자기가 자기 막 의견을 막 끝까지 내세워가지고 얘랑 막 말싸움하고 막 그러지를 않는 것 같아.
이런 거 안 돼. 응, 응.
아니야, 가끔 싸워.
내가 데시벨이 좀 올라가면 눈, 눈치채.
어. 바로 꼬리 잘 내리잖아, 그치?
어. 근데 데시벨이 안 올라갔다.
어.
그러면 이제 계속 들이대지. 그리고 보라 언니랑 영훈 오빠랑 넷이 만날 때는
너무 세죠?
나, 나한테 지는 모습 보여주기 싫나 봐.
갑자기. 어, 너무 갑자기 슈퍼, 어.
창피한가 봐.
어.
갑자기 무슨 사내 대장부처럼 야!
어.
야! 막 이래 나한테.
어.
안 되는 거 뻔히 알면서.
<laughs> 그, 어. 근데 얘도 막상 결혼하면은 부드러워질 것 같아.
아, 맞아.
근데 애 낳으면 되게 유연해지고.
나 언니 지금도 부드러워.
아, 부드럽지. 아, 난 심지어 난 얘가 너무 똑똑하고 애가 지혜롭고 좀 성깔이가 조금 그래서 그렇지.
응. 응, 응, 응. 응, 응, 응.
<laughs> 애가 너무너무 예쁘고 막 그렇잖아.
응.
근데 보내기 아까워 진짜 언니라고 생각하고.
그치. 사실
네. 어?
어.
친언니라면은.
친언니면 김준호한테 보낼 거야?
난 보내. 무조건 보내.
아, 그래? 친언니면?
어, 무조건 보내.
어머, 언니, 언니 남편으로서는 어때? 어머, 언니, 언니 남편으로서는 어때? 선배. 그건 좀 아니야? 그건 좀 아니야?
<laughs> 제가 와 할 정도야?
어, 어, 어.
와.
아니, 뭐라고 얘기해.
나는 안 되는데.
아니.
언니는? 언니 남편으로.
와.
<laughs> 이러면서 나는 이 나쁜
와. 와.
와.
것들.
근데 우리
남의 일이라고 하는.
그런데 둘이 너무 잘 어울려. 그리고 진짜 아주 찰떡궁합이야.
나 근데 이런.
그 배 아플 정도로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
근데 가끔 이렇게 같이 촬영하잖아.
어.
오빠랑 같이 촬영하다가 이제 유튜브나 이런 거 끝나자마자 이제 각자 매니저 차, 차를 타고 집으로 갈 때가 있어.
응.
응.
근데 진짜 비즈니스 같은 거야.
비즈니스 커플?
어, 수고했어요.
어.
잘 가. 이러고 가니까.
어. 어. 근데 국진 선배님도 그러더라.
너무 남처럼.
어, 어,
어, 그치. 국진 선배님도 따로 매니저들 이렇게 따로 차 타고,
어, 강수지 언니랑
아니 왜?
어, 어.
어, 잘 가. 이러고 그냥 각자 서로 인사 안 하고 갈 때도 있어, 서로.
어, 헤어지고, 어, 그러더라. 응.
아, 응, 집에 가서 만나니까.
그치.
아니 회사가 달라요. 그래갖고 회사 차 타고 오는, 오는 거예요, 매니저랑.
뒤도 안 돌아보시던데?
서로 서로 인사 안 할 때도 있대.
가실 때?
어, 그래서 내가 이, 인사는 하고 가자고 그랬어.
인사. 응. 아,
아, 그래서.
어, 남들이 보기에도 웃기겠다 해서.
어, 너무 그냥 쌩 그냥 알아서 가시더라고.
어.
아니 어차피 차를 타고 갔다가 좀 이따 집에서 만날 건데.
아니, 그래도
아니, 나는 인사하려고 그랬는데 가보 제일 먼저
그럼요.
이미 이미 가시고 계시더라고.
가니까.
응.
어.
그러니까
그 난 그걸로 되게 유명해.
그래도 와이프인데.
유명해도
그래, 유명해도 와이프한테까지 적용하면 안 되지.
서운했다, 서운했다. 그동안 서운했네.
나한테만 유명한 얘기 하지 말라고요.
아니 아니 그게 아니 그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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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내가 유, 아 내가 유명하다는 게 뭐가 그런 유명하다는 게 아니고
자기 유명한 거 어필할 거예요, 지금? 나도 유명해.
끝나고 바로 가는 거가 유명하다고.
나도 유명.
끝나고 바로 가는 게 유명하다고.
어.
아, 아, 난 자기 유명하다.
아, 유명하다는 줄 알았어.
아니야 에이.
아, 보라야.
아니.
보라야, 내가.
자기 유명하다는 줄 알았대.
아니.
아, 보라야.
나도 유명해.
내가 유명해 이런 얘기를 어떻게 하니 내가.
아.
귀까지, 귀까지 빨개졌어.
난, 나 살면서 그렇게 해본 적이 없어.
편집, 편집, 편집.
아, 지금.
그러니까 끝나고 제일 먼저 없어지는 걸로 유명하다는 거지.
촬영 끝나면, 끝나면은 바로 움직이는 걸로
아, 그걸로 유명하다.
그러니까 보라 씨는 형이
유명하다는 거지.
너무
난 유명해. 그래서 뭐 없어진다고 들었구나.
네.
아니야.
자기 유명해서 빨리 집에 가야 되는 거야. 그래서 날 나 유명해.
유명해서 유명해서 빨리 집에 가.
누가 알아볼까봐.
누가 알아볼까 봐.
어차피 끝나면 좀 이따가 바로 집에서 볼 텐데. 근데 어.
그래도 기다리라고 신발장 앞에서요.
그래. 기다려, 기다려.
같이 엘리베이터를 타자고요.
아무리 유명해도. 아무리 유명해도 그렇지.
아니 내가
그거 조금 못 기다리나?
아니.
아, 어, 집에 가서 만나니까.
그치.
근데 언니 그 가끔 서운하다? 어 수고했어? 어 가? 이, 이거 이러고 딱 내려갈 때 약간
정말 서운하지. 그 좀, 좀 서운하지.
음.
묘하게 서운하다?
음.
씨, 우리가 이렇게 뭐 냉, 냉철한 사이인가 뭐.
아니 막 이따 어떻게 할 거야? 뭐 같이 저녁 안 먹을 거야? 한잔 안 할 거야?
그치, 그, 그치.
이런 얘기.
그렇게 해주지. 예.
그 근데 때로는 남같이 느껴질 수도 있지.
남 같은 게 아니라 진짜 비즈니스인가?
커플인가?
<laughs> 진짜 뭐지?
어.
오늘 밀, 밀 뭐라 그러냐 그거?
밀당?
밀당?
아니야. 이거 뭐 아, 되게 밀집.
밀착?
밀착 취재.
밀착 취재, 밀집.
밀 밀집 모자.
밀집 취재.
밀집 뭐야 그거 뭐라 그래 그거.
밀착 취재.
밀착 취재. 밀착 취조.
집요한 취조 뭐 죄졌어요?
뭐라 그래? 그치? 그치? 제 생각이니까.
맞아.
어 아무튼 그런 거 아무튼 밀집 모자인지 뭐 밀착 취재인지 하여튼 뭐 해봐.
남자가 남자가 좀 이렇게 해야지. 리, 리드를 해야지.
그래, 남자가 리드 해야 돼. 나도 좀 궁금하다. 선배님 생각이 어떤지, 그지?